제사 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훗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하의 형 글룹이 므힐을 낳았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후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사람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벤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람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믿음의 순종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역대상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계보를 보면서 말씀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 남유다 왕들의 계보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와 그의 후손의 계보가 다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타난 유다 족속의 계보를 보면 태생적으로 그리고 혈통적인 유다의 자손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다윗 왕, 왕과 예수님의 직계 조상뿐만 아니라 유다의 여러 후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 자손의 태생적이거나 혈통적인 자손만 포함된 것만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면 갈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고 나타납니다. 그나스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에 포함된 자가 아니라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갈렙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케레브라고 하는데요. 그 이름의 의미는 개입니다. 사람의 이름을 개로 짓는 걸 봐서는 분명히 갈렙은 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방민족이자 종이었던 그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함께 출애굽했고, 이후에 가데스 바네아, 바네아에서의 열두 정탐꾼 사건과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했던 갈렙의, 갈렙을 기억해 볼 때에 갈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십삼 절에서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도 나옵니다. 옷니엘이라는 사람도 갈렙과 같은 그나스 사람으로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옷니엘, 옷니엘이라는 사람도 이방인이었지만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일 장에서 갈렙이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내 자기 딸 악사를 주겠다고 약속하자 옷니엘이 나가서 그 땅을 점령해버렸습니다. 당시 청동기 문명의 이스라엘 민족과 철기 문명의 가나안 민족의 대결은 상식적으로 봐도 무기에서부터 상대가 안 되는 싸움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한계를 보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옷니엘은 승리하였습니다. 또 십이 절 후반절 레가 사람에 대해서 나타납니다. 레가 사람은 레갑 족속으로 여겨지는데요. 이조차도 이 레갑 사람도 이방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레갑 족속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들을 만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만나서 포도주를 권하고 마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레갑 족속들은 우리 선조가 오래전에 명령하여 포도주를 마시지도 말고 집, 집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 말고 평생 장막에 살라고 명령하여서 그 말을 지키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신실하게 조상들의 명령을 지켜오는 레갑 족속과는 반대로 패역한 이스라엘을 다시 보게 합니다. 이방인이었던 레갑 족속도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유다 지파의 계보는 혈통과 태생적으로 유다 지파에 더해진 자들도 있지만 믿음으로 유다 지파에 더해진 자들도 있습니다. 혈통적이든 믿음으로 말미암든 모든 유다 지파 사람들은 유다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유업들을 가꾸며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혈통이 아닌 믿음으로 더해진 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우리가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은 갈렙과 옷니엘과 레갑 족속처럼 혈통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기에 아브라함에게 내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유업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내게 무엇이 있는지를 보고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이 주신 유업은 믿음으로 받았는데 주님이 주신 유업을 이루려고 할 때에 나의 상황을 판, 나의 상황을 통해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이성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유다지파에 들어온 갈렙은 다른 정탐꾼과 같이 가서 그 땅의 사람들과 열매를 가져왔지만 그것에 따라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유다지파에 들어온 옷니엘도 자기의 무기와 가나안 족속의 무기를 보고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믿음을 사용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의 무기도 믿음인 줄 믿습니다. 유업을 이루어가는 무기로 믿음의 순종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께 속하게 된 것이 내 행동이 좋아서도 내 행동이 깨끗해서도 내 행동에 죄가 없어서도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자손이 되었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받는 복이 나의 것이라는 말씀처럼, 그리고 갈렙과 옷니엘과 레갑 족속이 믿음으로 유다지파에 들어오게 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빛을 드러냈던 것처럼 오늘 하루 믿음을 우리의 무기로 삼아 순종함으로 우리가 받은 유업을 하나하나씩 이루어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약함 가운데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